안녕하세요. 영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실제 했던 이야기고요. 어, 영화에 담긴 의미가 오롯이 잘 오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 이렇게 발걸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소민 피디 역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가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관인데 마지막 관에 <laughs> 이렇게 꽉 채워주시고 막 이렇게 축구공 모자도 써, 쓰고 <laughs> 와주시고 그래서 영화에 대한 이렇게 큰 애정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이 영화가 이제 오늘의 저희는 마지막 무대 인사지만 이제 여기선 영화가 시작되는 거니까 꼭 좋은 영화로 여러분께 기억될 수 있는 네, 그런 작품이었으면 좋겠고요. 영화 끝나고 꼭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무대 인사니까 저희 멤버 소개 끝까지 이 텐션으로 열렬히 환호해 주시면 더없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 맡은 정승길입니다. 저희 작품 아주 건강하고 유쾌한 영화입니다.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영화 어, 여러분들께서 마음 편히 웃고 싶을 때는 막 박수 치면서도 웃고 응원하고 싶을 때는 막 또 마음속으로만 담지 말고 소리내서 응원도 하고 하고 그러다 보면 더욱더 영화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영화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제 홈리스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저희 역할이. 그래서 그 안에서 저희들을 응원을 미리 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대한민국 하면 다 같이 박수도 쳐주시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삼삼칠 박수. 아시죠? 자, 하나, 둘, 셋. 대한민국! 대한민국! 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레왕 영진 역의 홍완표입니다. 네, 이렇게 많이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더 기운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오늘 지금 마지막이라서. 네, 영화 잘 편하게 즐겨봐 주시고요. 관객분들께서도 좋은 기운 많이 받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금 역할을 해준 <laughs> 고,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허준석입니다. 어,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도 너무너무 행복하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와요. 어, 기록을 남기려고 왔습니까? 아니면 기억을 남기려고 왔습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이 영화가 진짜 행복하고 좋은 아주 뜻깊은 어, 기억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한테도 이게 좋은 기록으로 스코어가 많이 올라가서 저희가 어, 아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 어, <laughs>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앵그리키퍼 전문수 역할을 맡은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한테는 기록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저한테는 기억이 중요할 뿐입니다. 어, 여러분들을 만난 오늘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았, 좋습니다. 아, 다들 아, 원하시는 분은 계좌번호 불러주시면 제가 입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게 지금 축구공이 보여서 그러는데 어, 여기 보면은 이게 축구공에 이렇게 이쁜 벌레가 아, 올려놓으신 거였구나. 아. 자, 요 장면을 잘 기억하시면 예, 오늘 저랑 관련돼 있는 지금 저런 상황인데 예, 어쨌든 오늘 영화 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오늘 나- 비도 오고 <laughs> 짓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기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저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다는 소문 들으셨죠? 네, 재밌게 보시고 드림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